자, 이 중에서 첫째, 자, 권한의 위탁과 압류의 금지 등에 관한 부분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권한 위탁에 관한 부분 봅니다. 자, 권한 위탁 업무는 두 가지 업무죠. 소방안전 <clears throat> 교육 업무 위탁 등이 되겠습니다. 소방청장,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다중이용업주 및 종업원에 대한 소방안전교육 업무. <clears throat> 두 번째가 책임보험 전산망 구축 그리고 운영에 관한 업무입니다. 이 업무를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이때 우리가 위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어디 위임하느냐? 관련 법인, 단체에 이때 위탁할 수 있다. 일반 기관에 대해서 위탁이라는 개념을 쓰죠. 자, 여기서 소방안전교육에 관한 업무는 소방청장, 소방본부장, 소방서장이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책임보험 전산망 구축, 운영에 관한 부분은 소방청장 권한이죠. 이 업무를 소방 관련, 이때 법인, 대통령 전하는 바에 따라서 관련 법인, 단체, 여기 위탁할 수 있다. 이런 법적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체적 내용은 대통령령으로 위탁에 관한 구체적 규정이 나오겠죠. 그리고 또 형법 적용 시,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바로 공무원 의제에 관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공무원이 아닌데 일정하게 형법 적용 시 공무원으로 의제해서 공무원을 간주해서 처벌을 한다는 겁니다. 자, 위탁받은 업무죠. 위탁받은 업무에 종사하는 법인, 단체, 임원, 직원은 어떤 부분? 형법적인, 모든 형법 적용이 아니죠. 형법 제 백이십구 조에서 제백삼십이 조까지입니다.